A, B, C에 대하여 X에서 X로의 함수가 무슨 함수래?
항등.
자, 항등함수는 내가 별을 넣으면은 뭐가 나오고?
별.
별이 나오고, 그치. 여기 은실이 집어넣으면은 뭐가 나오는 거예요?
은실.
은실이가 나온다. 이런 거예요. 내를 집어넣으면 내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다 마이너스 사래요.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있는 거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고 x가 일보다 크면 다 삼이래요. 자, 지금 함수가 뭐냐면 x에서 x로의 함수야. 여기가 에이비씨가 있고요. 그 다음에 x에도 여기 에이비씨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될 때 A와 B와 C가 어떤 애들이냐. 지금 내가 A를 넣으면은 A가 나와야 되고 B를 넣으면은 B가 나와야 되고 C를 넣으면 C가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F의 구조가 이렇게 생겼대요. 맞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 봐봐. 요 함수 안에서는 이게 일 차 함수잖아요. 맞아? 이 사이에 자기를 넣었을 때 자기 자신이 나오는 거는 누구밖에 없냐면 잘 봐. 이엑스 플러스 일만 한번 따져볼게요. 정말 그래프 그림이 어떻게 생긴 거냐면 마이너스 이에서 한번 갈라지고 x가 마이너스 일 때 한번 갈라지고 x가 몇일 때도 갈라지는 거야?
일.
x가 일일 때 갈라지죠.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다 모조리, 모조리 몇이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래. 그럼 전부 다 마이너스 사인 거야. 이렇게 생긴 거예요. 여기서 뻥 뚫리고 이게 몇이라고? 마이너스 사인 거야.
사.
그 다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몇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삼을 지나고 그 다음에 일 집어넣으면 몇이야?
삼.
삼이죠. 일 집어넣으면은 삼 나온다는 거는 뭐 한 요쯤 찍어 놓읍시다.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이엑스 플러스 일은. 다음 일보다 클 때는 뭐래?
삼.
삼이래. 근데 얘 방금 몇이었어? 일 집어넣으니까 삼이었죠.
삼.
그럼 이렇게 가고 있다 이런 뜻이네. 이해가? 근데 봐봐. 항등함수라고 했는데 A 넣으면 A 나오고 B 넣으면 B 나오고 C 넣으면 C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내가 어떤 값을 집어넣었을 때 똑같은 애가 나오면은, 나오려면은 이엑스 플러스 일이랑 내가 이엑스 플러스 하지 말자. 자, 내가 어떤 t라는 걸 집어넣었어. 요 함수에서 먼저 볼게요. t라는 걸 집어넣었을 때 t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똑같은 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별 넣었으면은 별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럼 내가 t를 넣었을 때 똑같으려면은 여기 t를 집어넣으면 y값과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가? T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
이 티 플러스 일. 여기 t 집어넣으면은 이 함수값은 여기 집어넣어야 되는 거잖아, 식에다가. 이게 같아지는 순간인 거죠. 그럼 넘어가면은 t 되고 넘어가면 몇이 돼요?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몇일 때만 g를 집어넣었을 때 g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만 가능한 거예요. 마이너스 일은 이 범위에 있어 없어?
없어요. 있어요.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그럼 뭐야? 여기서 첫 번째 원소가 누가 될 수 있냐면 마이너스 일이 가능한 건 거야. 마이너스 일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왜냐면 마이너스 일 여기 집어넣을 거 여기 집어넣을 거거든요. 이해가? 그럼 A, B, C의 후보 중 하나는 마이너스 일인 건 거야. 근데 지금 여기서는 다른 애가 또 있어 없어? 자기 집어넣어서 자기 나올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세 개나 찾아라며. 그럼 한쪽은 여기서 발생하고 한쪽은 여기서 발생해야 되는 건 거야. 이해가? 근데 얘는 함수값이 다 뭘로 일치해요?
이.
아니 뭐래? 이건 x는 이거. 얘 몇으로 다 일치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죠? 그럼 내가 뭐를 집어넣어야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거야? 뭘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사가 나와요. 자기랑 넣었을 때 함수값이 똑같으려면 뭘 집어넣어야 돼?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넣은 값이랑 마이너스 사를 넣어야 되지.
마이너스 사.
여기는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다 마이너스 사야. 마이너스 백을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사고. 근데 넣은 값이랑 함수값이 똑같아야 된다고요. 근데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에 마이너스 사가 있죠? 맞아? 그럼 두 번째 후보는 누군 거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그 다음에 마지막은 여기서 더 이상 없죠? 딴 거 집어넣을 때 마이너스 사만 나오니까 여긴 거야, 여기. 여기는 함수값이 뭐만 나와?
삼.
삼만 나와요. 삼만 나왔을 때 자기를 집어넣었을 때 삼이 나오려면 뭘 집어넣어야 돼?
삼.
삼을 넣어야 되는 건가? 왜냐면 한 상수함수잖아. 뭘 집어넣어도 삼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뭔가 일보다 큰 거에 삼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잖아요. 그럼 뭐도 되는 거야?
삼.
이 딱 세 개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A, B, C는 이거, 이거, 이거일 수밖에 없는 건 거죠. 이해갔어?